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공명의 왕인 세종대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 태종이 잘한 것 한 가지는 말년에 셋째 아들인 충녕대군을 왕세자로 세운 것입니다. 어, 이것은 조선에 대한 하느님의 선형성에도 맞고 또 지혜롭게 훌륭한 결단을 내린 형성력으로 어, 칭찬받을 일입니다. 이제 세종의 시대가 열립니다. 초창기는 상황인 태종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많이 있었으나 어, 성군이라는 칭호답게 무난하게 지냅니다. 우선 자신을 낮추고 공부와 수련에 매진합니다. 그리고 스물두 살에 왕이 되었는데 어, 사안이 생겼을 때마다 상황의 뜻이 이러하니 또는 상황께 아뢰어 보겠소 라며 융화의 힘을 발휘하면서 유연하게 지냈습니다. 세종의 이러한 특징들을 오늘날 관료들과 결-, 권력자들이 반드시 본받아야만 합니다. 세종은 늘 책과 함께 사는 호학의 군주였습니다. 책 속에서 자신뿐만 아니라 국가의 내면 형성, 또 국민들 간의 상호 형성과 지역적으로도 차별 없는 상황 형성을 잘 유지했습니다. 나아가 세계적으로도 주변 국가들과 어떻게 형성적 관계를 유지하며 지낼 수 있는지 책을 통해 많은 지혜와 영감까지 얻었을 것이라 여겨집니다. 그는 유학의 경전은 물론 역사, 법학, 천문, 음악, 의학 등 다방면에 걸쳐서 학문적, 전문적 지식을 습득했습니다. 드디어 태종이 죽고 재위 사 년 만인 천사백이십이 년에 전권을 행사합니다. 그는 태종이 만든 정치적 토대 위에 학문적 역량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국가의 골격도 외적인 제도에다 학문적 원리를 더해서 의미를 충만히 채워나갔습니다. 작은 법규 하나라도 다른 제도와의 관련성은 물론 현재의 상황까지 고려해서 공명적인 법규가 될 수 있도록 정성을 기울였습니다. 국내 상황에 있어서도 각 지역의 지도, 인문지리, 풍습, 생태 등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또 연구해서 많은 자료를 편찬했고 국민들의 수준을 높여나갔습니다. 특히 집현전 학자들인 정인지, 성삼문, 신숙주 등을 통해 윤리, 농업, 지리, 측량, 수학, 약재 등 다양한 연구를 분담시키고 관료, 조세, 재정, 형법, 군수, 교통 등의 제도를 재형성적 차원에서 정비해 나갔습니다.
또 그는 과학기술과 예술에도 관심이 높아서 아악을 정리하고 향악을 발전시켜서 조선에 적합한 음악을 발전시켜 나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세종의 가장 훌륭한 모습은 하느님의 선형성에 꼭 맞는 애민의 마음입니다. 백성을 사랑하는 어진왕, 정신을 초월하는 마음의 왕이었습니다. 오늘날 권력자들과 관료들은 정신만 과도하게 쓸 것이 아니라 세종의 이런 마음을 반만이라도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즉 정신적으로 잘난 척하고 경쟁할 것이 아니라 국민을 자신의 부모나 가족을 돌보듯이 하고 더 나아가서 하느님께 효성 드리듯이 해야 합니다. 즉 세종대왕과 같이 마음이 살아있는 따뜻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세종은 백성들에게 자주 은전을 베풀었고 또 사면령도 자주 내렸습니다. 또 노비의 처우를 개선해 주었고 혹형을 가하지 못하게도 했고 또 관비의 출산 휴가까지 마련해 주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백성들을 꼼꼼히 돌보는 하느님의 마음을 닮은 어버이다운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 당시까지 문맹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백성들을 위한 한글, 즉 훈민정음 창제를 해야겠다는 하느님의 영감을 받을 수 있었고 또 하느님은 실제로 한글이 창제될 수 있도록 큰 지혜의 은총을 내려주셨다고 봅니다. 백성들을 위한 사랑이 컸던 세종대왕은 진정으로 자신과 국가의 내면, 상호, 상황, 세계의 모든 관계를 형성적으로 이끈 형성의 왕이자 공명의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그 미국의 역사에서 링컨 대통령이 있었다면 한국의 역사에는 형성의 왕이자 공명의 왕인 세종대왕이 있었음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요. 어. 세종대왕에 대해서 잘 정리해 주셨는데 기뻤죠?
네.
그렇지. 세종대왕 하면서 참 기쁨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세종대왕 전에 이방원, 태종이죠. 태종이 얼마나 반형성적이었는지.
태종이 하여간 사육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주변에 있는 인근 친척이고 형제들이고 누구고 하여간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그리고 나서 세종대왕이 이제 등장을 했는데 그거 한 가지는 정말 잘했다 그랬어요. 그거 한 가지. 그래도 마지막 번에 세종대왕을 갖다가 세자로 책봉했던 거 하나는 정말 잘했는데 세종대왕이 뭘 잘했냐 하면은 아까 아, 잘 정리를 해주셨어요. 보면은 무엇보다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왕으로서의 공부와 수련에 전념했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나의 육신과 정신과 영으로 다 놓고 봤을 적에 나의, 나를 자꾸 저 낮추고 어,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수련했다라는 것은 뭘 잘한 거예요? 나를 낮춘다라는 것은 영으로다가 밖에 낮출 수가 없어요. 정신은 자꾸 높아져가. 그리고 육신도 자꾸 재능을 발휘하고 높아져가. 영이 아니면 정신과 육신의 그런 높아져만 가려고 하는 교만을 낮출 길이 없어요. 그래서 영이 살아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신을 낮추고 육신을 낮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을 낮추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돼요? 공부와 수련을. 어? 공부와 수련을, 공부와 수련. 정신적인 공부와 또 육신적인 수련을 계속 잘할 수 있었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스물두 살에 이제 왕은 됐으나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상황이 살아있잖아. 그렇죠. 그 상황과의 관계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항상 상황의 뜻에 어긋나게 하는 것을 안 해. 그래서 상황에게 한번 어, 이렇게 여쭤보겠습니다. 어, 상황의 뜻이 어떤지 다시 한번 이렇게 잘 어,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상황의 뜻과의 관계를 갖다 같이 한다는 것은 뭐, 뭐가 중요한 거예요? 상황에 대한 어떤 연민의 마음도 있는 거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황에 대한 상황. 상황이 그러기 때문에 왕궁이 어떻게 돼요? 융화스러운 거야. 융화스러운 거야, 왕, 왕궁이. 이 관계를 잘하니까, 나와 전 왕과의 관계를 잘하니까 융화스러운 거야, 상황이. 자, 이런 것도 세종대왕이 잘했고, 그 다음에 그는 유학의 이제 경제는 물론이고요, 역사, 법학, 천문, 음악, 의학 등 그는 유교, 유교에 대한 거는 물론이거니와 역사, 철학, 그 다음에 뭐 의학, 뭐 다방면, 다방면에 나오는 이런 학문을 갖다가 열심히 공부한 거예요. 왜? 다방면에 있는 학문을 알면 알수록 어, 인간이 다 다방면에서 살기 때문에 다방면에 있는 사람들의 심정을 잘 이해해 줄 수가 있고 또 어, 부족한 점을 약간 보, 보충해 줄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방면에 관심을 쓰면 쓸수록 지도자로서는 합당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어, 이렇게 대가들 보면 뭐 토마스 아퀴나스 보면 뭐 어, 이렇게 어, 몇백 권의 책을 썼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거는 토마스 아퀴나스 말하는 게 그런 게 아니야. 아주 이렇게 훌륭한 사람들은 다 몇백 권의 책을 써요. 그 왜 그러냐면 그 각 분야별로다가 다 그걸 하는 거거든. 쓰는 거거든. 자, 그렇게 살았고. 그리고 또, 또 뭐를 잘했어요? 이웃을 등용을 잘했어요. 이게 집현전 학자예요. 집현전 학자들이 보면은, 어, 당대에 정말 국민을 대표하는 사람이라 할 정도로다가 모든 다방면에 훌륭했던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을 등용을 잘해서 이 상황과 세계를 잘, 어, 이렇게 정치해 나가는 거예요. 집현전 학자들. 그리고 아까 발표 중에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애민의 마음이라 그랬어요. 애민의 마음이란 뭐냐면 정신이나 육신을 얘기하자는 게 아니야. 마음을 얘기하자는 거야. 마음, 영, 마음이 살아있다 이거야. 마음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신을 가지고 이 저 정치를 하려고 그래. 나는 정치인들 중에서 마음이 살아있는 정치인을 여태까지 내 인생에 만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다 정치인들이 정신만 가지고 정치. 내가 지금 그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어, 많은 정치인들 만났잖아요. 언론을 통해서도 만나고 직접 만나기도 하고. 그런데 난 마음으로다가 정치인들을 만나본 적, 마음이 있는 정치인을 만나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다 그냥 정신, 정신이 막 이렇게 과열돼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밖에 못 만났어요.
여러분들은 어, 마음 쓰는 정치인들 얼마나 많이 봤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책을 통해서든 아니면 이게 매스미디어를 통해서든 직접이든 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는데, 그 중에 특별히 세종대왕 하나만큼은 애민에 있는 사람이라 했어. 난 긍정해요. 그래서 백성들을 어느 정도로 다 보살피냐면은 이렇게 그 백성들에게 은전을 자주 베풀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어, 노비의 처우를 개선해줘. 이거 보통 웬만해서는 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어, 관비들에게 출산 휴가까지죠. 오늘날도 출산휴가 잘 못 주는 건데 출산휴가까지죠. 이러, 이렇게 마음을 써준 거예요, 백성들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어떤 은총을 받냐면은 백성들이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문맹인 아니에요? 한자를 모르면은 글자를 모르는 거지. 근데 한자를 갖다가 그 알으려면은 어렸을 때부터 서당에 가서 그렇게 다 공부해야 되는데 일반 사람들이 서당 갈 시간이 어디냐고. 귀족 자녀나 양반 자녀나 돼야지 그거 가지. 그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문맹인인데 이 문맹인이 안타까운 거야. 그래서 집현전 학자들과 함께 뭐를 낸 거냐면은 한글 창제를, 한글 창제를 해서 모든 국민들이 문맹의 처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준 것은 우리나라의 역사의 최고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글 창제가 하느님께서 바로 한글을 창제할 수 있도록 그, 어, 출발할 수 있도록 영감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한글 창제, 한 글자 한 글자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영감을 주셨을 것이다. 그래서, 그래서, 어, 이러다 보니까 세종대왕의 내면이 어땠을 것 같아요? 하느님의 뜻에 합치가 돼요. 그래서 보다 더, 어, 높으신 뜻을 갖다가 항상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려고 그러고, 그거, 그, 그 높으신 뜻에 개방하려고 그러고, 또 그보다 낮은 뜻은 추탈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어, 이웃에 대한 연민이 있어가지고 항상, 어, 집현전학자들을 귀하게 그, 근처에다 두고 간신을 옆에다 두는 게 아니라 나한테 뭐 좋은 얘기나 하대고 그냥 이렇게, 어, 자기 그, 그러고 나서 그 권력이나 더 높아지려고 이런 간신을 옆에다 두는 게 아니라 참다운 학자를 옆에다 두고 그러면서 온 국민을, 온 국민을 다 존경할 수 있고 온 국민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그런 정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이 융화스럽고 항상 하느님의 뜻에 더 높으신 뜻에 순종하고 사물에 욕심 부리지 않고 단순하고, 그러니까 역량을 발휘하는 거예요. 이런 삶을 이런 삶을 확보하면서도 부드럽게 살다 보니까 세계적인 차원의 역량을 발휘하는 한글 창제가 된 거예요. 자, 오늘 바로 이런 세종대왕이야말로 그 이후에 어떤 왕도 세종대왕을 따르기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세종대왕 이렇게 이번에 정리하시면서 어, 느낀 점 한 말씀 하시죠. 그리고 지금 전 세계 왕들도 많잖아요. 대통령들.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우리나라의 왕 대통령들도 많으니까 한 말씀 해주시죠.
모처럼 그 세종대왕을 이렇게 공부하면서 너무나 기뻤고, 어, 그동안에 굉장히 우울했던 역사, 그 다른 여러 나라나 또 우리나라도 지금까지 오면서 굉장히 우울했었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또 어깨도 으쓱해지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종대왕 역시 세종대왕이구나 해서 엄지척 해주, 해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어쨌든 뭐 저희도 뭐, 뭐 또 권력을 음, 가지고 계신 분들까지 가기에 앞서서 저부터도 어, 이러한 그 세종대왕님의 그런 애민의 마음, 이런 마음을 어, 본받으면서 또 나를 낮추고 겸손하게 어, 생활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 수고하셨어요. 그래서.